안녕하십니까, 부생방의 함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재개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볼 텐데요. 우리가 재개발하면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어떤 건가요? 바로 서울시 안에서만 봤을 때 오세훈 시장이 추진하고 있는 신속통합기획, 민간 재개발, 이게 가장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 바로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역세권 주변의 재개발을 통해서 아파트 단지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은 이 역세권 시프트가 어떤 것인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역세권 시프트가 뭐냐? 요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역 주변 개발지의 용적률을 상향 조정하여 고밀도 개발을 유도하는 사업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용적률을 일정 부분 서울시가 장기주택 전세로 활용을 하고 민간 재개발 사업 방식을 통해서 주택을 공급하는 취지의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기에 맞춰서 이런 장기 전세 주택의 경우는 최대 삼십 퍼센트 장기 전세 주택을 서울시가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적률이 상향이 되는 만큼의 비율만 가져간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반은 일반 분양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만큼 사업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역세권 시프트로 개발이 될 때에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역 중심 반경 이백오십 미터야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거 자체가 지금은 이제 이백오십 미터지만 삼백오십 미터까지 상향 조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만큼 삼백오십 미터가 늘어나면 많은 지역이 역세권 시프트로 개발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백오십 미터까지는 일 차 그리고 이 차 개발지로 해서 오백 미터까지 역세권 시프트로 개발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봤을 때는 주거 지역에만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상업지는 안 된다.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든가 뭐 삼 종 일반 주거지역, 뭐 준주거지역 이런 지역에만 역세권 시프트가 가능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봤을 때는 노후도 조건이 만족이 돼야 되죠. 이건 당연한 얘기겠지만 노후도 조건 자체가 일반 민간 재개발의 경우는 육십육 퍼센트, 약 육십칠 퍼센트가 노후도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되죠. 하지만 역세권 시프트의 경우는 최종적으로 봤을 때 육십 퍼센트만 노후도 조건이 갖추고 있으면 된다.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신축이어도 상관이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동의율, 이 재개발에서 동의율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동의를 못 받아서 사업이 무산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동의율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동의율은 일반 민간 재개발하고 동일합니다. 최종적으로 봤을 때 칠십오 퍼센트를 받아야지 역세권 시프트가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최초, 최초 구역 지정이 들어갈 때, 구역 지정이 들어갈 때는 일반 민간 재개발에 비해서는 동의율 자체가 높습니다. 바로 오십 퍼센트를 받아야지 구역 지정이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타 요건 자체는 이제 일반 재개발하고 이제 비슷합니다. 이 면적 자체, 최소 면적 자체를 맞추셔야 되고, 그 외에 접도율이라든가 과소필지, 연면적, 호수 밀도 같은 경우는 선택사항이죠. 한 가지만 선택해서 이 면적 자체, 그리고 역 중심 이백오십 미터에서 이제 오백 미터까지 갖춰져 있으면 역세권 시프트로 개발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역세권 시프트로 개발이 될 수가 있는 지역이 어디인지, 노후도 조건이라든가 아니면 이백오십 미터에서 삼백오십 미터 정말 노후된 지역이 있는지, 요렇게 임장 활동을 하시면은 충분히 아, 여기는 역세권 시프트로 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되시겠죠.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지역이냐? 바로 가좌 역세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가좌 역세권에 이백오십 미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요게 상향 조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몇 미터까지? 바로 삼백오십 미터까지 개발이 됩니다. 이렇게 지역 자체가 굉장히 넓어지죠. 거기에 플러스해서 제가 이 차로 몇 미터까지 개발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오백 미터죠. 오백 미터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까지 찍어 보면은 굉장히 넓은 지역이 개발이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이런 반경도 중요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이 또 있죠. 바로 노후도입니다. 노후도 조건, 재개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가좌역의 노후도를 한번 보도록 하면은 여기 중간에 가좌역이 있죠. 반경으로 봤을 때 아까 오백 미터로 봤을 때 요 정도가 됐었죠. 오백 미터로 이제 봤을 때는. 근데 역세권 시프트로 들어가는 지역이 이쪽이 역세권 시프트로 들어가는 지역입니다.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신축이 조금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바로 신축 부분인데 이런 신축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우리가 역세권 시프트로 들어갈 때 육십 퍼센트의 노후도가 있어야 된다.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신축이어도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역세권 시프트로 들어가는 가좌역 부분 한번 보면은 신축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십 년 된, 삼십 년 된 빨간색 벽돌로 되어 있는 주택들이 더 많이 있죠. 그만큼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노후도 조건까지 이 가좌역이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가좌역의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는데 동의율 자체도 지금 삼십 퍼센트가 넘어갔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구역 지정이 들어갈 때 오십 퍼센트가 있어야지 구역 지정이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여기는 지금 삼십 퍼센트가 넘어갔기 때문에 조만간, 조만간 구역 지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미래가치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오세훈표 민간 재개발 사업 굉장한 장점이 있죠. 사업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구역 지정도 굉장히 빨리 시켜준다라고 하면서 많은 지역들이 관심을 갖고 공모 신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역세권 시프트도 굉장한 그에 못지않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빨리 추진이 된다라는 점입니다. 사업 속도가 왜 빠르냐? 뭐 이 아래쪽하고 조금 어느 정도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용적률을 그만큼 역세권 시프트는 상향을 시켜주죠. 바로 용적률이 상향이 되면 사업성이 그만큼 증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사업성이 증가가 되면 어떻게 되냐? 주민들의 추가 분담금이 대폭적으로 완화가 될 수밖에 없겠고, 그러면은 주민들의 동의가 그만큼 용이하면서 많은 분들이 동의서를 빨리 제출할 수밖에 없겠죠. 재개발에 있어서 이런 동의서가 빨리 안 걷어지기 때문에 재개발의 속도가 늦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동의서만 빨리 걷는다라고 하면은 사업 속도가 그만큼 빨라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점이 바로 또 한 가지가 있죠. 어떤 중요한 점? 바로 공급량 확보가 용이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부의 취지가 어떤 건가요? 이런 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공급량을 대폭적으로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죠. 거기에 플러스해서 개발에 대한 이익도 조합원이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신규 주택 공급량도 확보가 되면서 노후 밀집 지역 자체가 개선이 되면서 이제 인프라가 형성이 되는 아파트 단지로 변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직주 근접까지 노릴 수가 있습니다. 역세권이기 때문에 지하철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죠. 그만큼 출퇴근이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이런 직주 근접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역세권 시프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지역을 어떻게 찾느냐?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역 주변 노후도, 이제 노후 건축물이죠. 노후 건축물이 어느 정도 있는지 파악을 하시는 겁니다. 직접 임장 활동을 하시면은 눈에 보이는 게, 아, 이게 노후되어 있는지 직접 걸어 다니기 힘들고 그렇죠. 당연히 인터넷을 활용하시면 어느 정도 빠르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인터넷을 활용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조합, 준비위원회가 많으면 그만큼 개발 압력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분들이 동의서를 걷어서 구역 지정까지 갈 수 있게 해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합이라든가 준비위원회가 있는지 없는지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홈페이지에서 도시계획 공람 공고를 수시로 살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홈페이지냐? 서울시 홈페이지나 아니면은 각 구청의 홈페이지를 수시로 확인을 하셔서 도시계획 바로 공람 공고를 수시로 확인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 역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점이 굉장히 많이 있는 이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에 관심을 갖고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